저는 좀 예전 노래를 좀 담당하겠습니다.
좋죠. 네.
오래전 그날이라는 <laughs> 노래가 있습니다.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. 야, 이 노래가 또 네.
노래를 한 소절씩 불러야 되는 건가요?
아니, 저는 인, 인기 좀 끌려고 이렇게
<laughs>
음.
된 죄송합니다.
<laughs>
저는 홍보는 아닌데 악뮤 노래 중에 한 곡이 <laughs> 그때 그 아이들은이라는 노래인데 네.
있죠. five, six, seven, eight.
<laughs> 어, 그땐 함께 이룰 거라고 믿었지. 뭐 이런.
어, 어, 이렇게 되면 정세운 씨
<laughs> five, six, one.
네, 준비됐습니다.
준비되셨죠? <laughs> 네네.
저는 아무래도 청춘하면 밴드 데이식스의 노래가 많이 좀 떠오르는데 그 중에서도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라는 아주 정말 청춘 가득한 낭만 가득한 곡이 있습니다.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게. Come on! 이런 곡이 있습니다. 네.
어, 너무 좋다.